네, 안녕하세요. 로메이트브의 라이딩입니다. 오늘 할 것은 네, 크보, 케이비오를 부르는 약칭이죠. 네, 은크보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해서 한국 프로야구입니다. 네, 이 한국 프로야구 리그죠. 리그가 슬슬 이제 막바지에 다다르면서 네, 슬슬 이제 끝낼 때가 됐습니다. 네, 그렇게 됐는데요. 일단 현재까지 구월 십구일 목요일 기준으로 현재 순위로는 네, 에스케이가 백삼십칠 경기로 네, 팔십사 승 일 무 오십이 패로 현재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그 뒤를 쫓아오는 두산, 에스케이보다 두 경기 적게 했고요. 패가 이 패가 더 많네요. 그러면서 두 경기 반차네요. 네, 키움은 네, 지금 여기 리그 안에서 제일 경기 많이 했고요. 백사십 경기로 팔십삼 승 일 무 오십육 패, 두, 두, 즉 두 경기 반차. 엘지는 네, 백삼십육 경기 칠십육 승 일 무 오십구 패로 네, 일곱 경기 반차입니다. 이어서 오 위의 엔씨로 네, 열세 경기, 그리고 이어서 육 위의 케이티로 열일곱 경기 반차, 그리고 기아가 네, 칠 위로 스물다섯 경기, 그리고 삼성이 네, 팔 위로 스물여섯 경기 반차, 그리고 구 위 한화가 삼십 경기 반차, 네, 십 위 롯데가 네, 삼십오 경기 차이가 납니다. 일단 네, 오 위까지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죠. 굳이 말하자면 이렇게 현재 순위대로라면은 네, 에스케이, 두산, 키움, 엘지, 엔씨가 네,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게 됩니다. 나머지 다섯 팀, 다섯 팀은 포스트 시즌, 즉 가을 야구에 네, 떨어진다 소리입니다. 일단 네, 작년하고 비슷한 양상이 흘러가는 게 네, 작년에도 네, 에스케이, 두산, 키움, 엔씨? 엔씨도 들어갔죠. 엔씨까지 네, 이런 좀 가을 야구에 간 팀이 네, 가을 야구에 계속 갑니다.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네, 전력이 크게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, 물론 작년과 다르게 약간 달라질 수 있겠지만 네, 크게는 달라지지 않습니다. 네, 작년에 뛰었던 선수들이 계속 뛰고 하다 보니까 한 팀한테 너무 잘하는 선수들이 다 몰아서 가게 돼 있죠. 그러면서 어떤 팀은 불공평하다고 느낄 수도 있고, 어떤 팀은 또 네, 많이 떨어질 수도 있죠. 네.
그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. 네. 팀들끼리 리그 안에서도 네, 전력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잘하는 팀과 못하는 팀이 갈리고, 네, 이런 게 뒤, 뒤바, 뒤집, 뒤집, 뒤집는다? 뒤바뀌려면은 네, 어, 선수 영입을 대규모로 해가지고 제대로 된 선수들을, 네, 선수를 쉽게 말해서 갈아엎어야 하는 논리입니다. 네, 그러기 위해서는 몇십 년씩 걸리죠. 그래가지고 리그 판도가 몇십 년씩 바뀌기 때문에 작년과 올해나 비슷한 양상을 보였는데, 네, 네, 저 놀라, 놀라운 점은 케이티가 물론, 네, 강백호 선수라든가, 네, 좋은 영입들을 많이 해왔지만, 네, 케이티가, 네, 저는 가을 야구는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케이티가 나름대로 육 위까지 올라왔습니다. 네, 맨날 꼴찌 한다고 했던 케이티가 올라오고, 롯데, 한화, 네, 삼성, 네, 에, 에, 삼성, 기아가, 네, 하위권에 처지면서 뭔가 좀 무기력한 야구 양상을 보였습니다. 일단 롯데랑 한화가, 롯데가 좀 또 많이 밀려 있고요. 얼마 전까지는 또 한화가 꼴찌였는데 꼴찌가 또 뒤바뀌었네요. 그리고 또 삼성, 기아가, 네, 뭔가 무기력하게 빠지면서, 네, 특히 기아는 최다 우승팀 전 해태, 해태 타이거즈였죠. 최다 우승팀인 면목을 보여주지 않게 너무 처져 있고요. 몇 년 전만 해도 기아가 네, 네, 우승했던 기억이 있는데, 네, 물론 그때 제가 좋아하는 두산이 져가지고 기분이 좀 그렇게 했는데 어쨌든 네, 그래가지고 네, 기아가 좀 많이 처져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케이티가 네, 의외로 치고 올라오면서 네, 뭔가 순위를 뒤바꾸려는 모습이 보였지만 아직 엔씨랑 네, 네 경기 반차구나. 네 경기 반차가 벌어지면서 네, 좀 아직 남은 경기를 봤을 때 개인적으로는 순위가 뒤바뀌긴 좀 힘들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. 네, 케이티가 승률이 오 할이 안 되기 때문에 그게 가장 뼈 아픈 것 같아요. 가을 야구 간다면은 적어도 오 할은 돼야 한다고 하기 때문에 네. 그리고 네, 네, 그렇고요. 일단 엔씨도 크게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뭐 사 위랑 격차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오 위로 끝날 수 있을 것 같고, 그러면은 네, 엘지도 삼 위랑 이 위랑 일 위가 워낙 붙어 있기 때문에 네, 엔씨, 엘지도 물론 뒤바꿀 수 있겠지만 뒤바꾸려면은 연승을 타야 돼요. 연승을 타야 하고 위에 세 팀이 연패를 해야 되는데 네, 그러기는 상당히 힘들다고 봅니다. 확률이 희박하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. 그러면은 와일드카드전을 엘지랑 엔씨가 네, 잠실구장에서 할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거기서 이긴 팀이 네, 네, 주 플레이오프로 키움이랑 네, 붙게 됩니다.
키움이랑 붙게 된다면은 만약 엘지가 올라간다면은 네, 잠실구장과 고척 스카이돔, 즉 서울 안에서만 네, 경기를 하게 되고요. 엔씨가 올라간다면은 네, 창원 엔씨파크에다가 창원 엔씨파크 그리고 고척 스카이돔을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. 뭐 순위가 이대로 끝난다고 가정했을 때, 이대로 끝난다고 가정했을 때예요. 가정했다고 한다면은 네, 두산이 이 위죠. 두산이 이 위일 경우에는 네, 플레이오프에서도 두산을 만나고 한국 시리즈에 직행하는 에스케이. 네, 저번에는 작년에는 두산이 정규리그를 우승하고 에스케이가 네, 힘겹게 네, 그 한국 시리즈 올라와가지고 두산을 꺾었죠. 네, 두산을 꺾으면서 우승하게 됐는데, 네, 어, 개인적으로 두산을 네, 응원하기 때문에 뭐 아니 아 네. 뭐 사심을 드러낼 수 없기 때문에 냉정하게 리뷰해야죠. 네. 제가 좋아하고 응원하는 팀이 있는데, 네, 어, 제가 옛날에 올린 영상 있죠. 제가 좋아하는 팀이 두산이라고. 네. 궁금하시면 한 번쯤 제 유튜브에, 제 스포츠 티비에 올라와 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어쨌든 경기가 다 끝나고 저는 포스트 시즌 일정과 최종 순위 그런, 그런 걸로 나중에 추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오 위까지가 마지노선이기 때문에 네, 올해는 작년과 좀 비슷하게 흘러왔는데 올해 들어서 네, 공인구도 바뀌었죠. 좀 더 반발력이 늘어나가지고 좀 더 비거리가 나오는 공인구로 바뀌었는데 네, 약간의 차이도 네, 투수들이나 타자들한테 좀 느낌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네, 올해는 홈런이 많이 나올 거라고 예상했습니다. 자, 어쨌든 올 시즌 끝나고 이렇게 작년보다 이렇게 일정이 빨리 끝나고 있는데, 이렇게 빨리 끝나는 이유가 제가 언제나 설명, 언제나 설명드렸죠. 네. 몇 달 전부터 설명드렸지만 프리미어 십이, 즉 열두 개의 팀, 상위 열두 개의 팀이 붙어가지고 가는 건데, 우리가 거기서 대만, 호주를 제끼고 슈퍼라운드에 올라와가지고 아시아 내 최고 순위를 도달해야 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조별리그 네, 네 개 팀 중에서 최소 이 위를 하고 일본 도쿄에서 열리는 슈퍼라운드에 가가지고 네, 우승하면 물론 네, 명예롭게 우승하면 좋겠지만 네, 일 회 대회 때도 우리가 우승했기 때문에 연속 우승은 우리한테 엄청난 타이틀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우승하면은 깔끔하고 네, 타이틀도 얻고 네, 야구 최강이라는 네, 타이틀까지 얻기 때문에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, 네, 뭐 그렇게 물론 꿈은 크, 크게 꾸라고 하지만 저는 조금 작게 꿔가지고, 네, 아시아권 안에서 일 위를 했으면은, 일본은 물론 네, 진출 티켓이 있지만 개최국이기 때문에 올림픽 진출 티켓이 있지만 그래도 일본까지 제껴가지고 아시아 안에서는 최소한 일 위를 해줬으면은, 물론 <laughs> 일본과 우리나라 결승전에서 붙게 된다면은 뭐 당연히 우승해야죠, 그때는. 네. 뭐 어쨌든 프리미어 십이도 있기 때문에 네, 프리미어 십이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렇구요. 하, 더 이제 설명드릴 게 없네요. 이렇게 경기 잘 끝나가지고 재미있는 케이비오 리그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그럼 여러분 다 함께 네, 케이비오 리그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요. 네, 포스트 시즌도 많이 기대되네요. 네. 제가 포스트 시즌은 뭐 제가 물론 좋아하는 어떤 모 팀이 있긴 한데, 네, 그 팀과 상관없이 네, 와일드카드전부터 봐, 봐왔기 때문에 올해도 네, 와일드카드전부터 네, 한국 시리즈까지 전부 다 볼 예정이라서 네, 네. 어쨌든 네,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엘와이디엔 고고!